간단한 언어치료 팁을 하루하나 알려드리는 언어치료 1일 1팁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의 말을 주의 깊게 듣지 않거나 시각적인 단서가 없으면 듣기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경우 다음과 같이 퀴즈 활동을 해보세요. 첫 번째 단계, 이것은 무엇일까요? 야옹, 야옹. 만약에 아이가 잘 맞추지 못한다면 살짝 힌트를 주어도 괜찮습니다. 어흥, 어흥. 호랑이, 깡총, 깡총. 이렇게 해서 소리를 잘 듣고 맞출 수 있는 쉬운 활동을 함께 해보세요. 매, 부릉, 부릉. 처음에는 이렇게 의성어나 의태어로 한마디만 들어도 연상하고 맞출 수 있는 것으로 활동을 구성해 보시고요. 두 번째 단계는 문장으로 설명하는 것을 듣고 맞출 수 있도록 해보세요. 자, 이건 동물이야. 코가 길어요. 코끼리. 경찰 아저씨가 타는 차야. 이렇게 경찰 그리고 차 두 단어를 듣고 연상할 수 있는 쉬운 설명도 좋고요. 아픈 사람 타는 차야. 병원 가는 차야. 구급차. 만약에 여기에서 아이가 어려워하면 삐뽀 삐뽀 등으로 의성어를 추가해서 알려주어도 좋고요. 발에 신는 거야. 생일날 먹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노래 단서를 주어도 좋습니다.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네. 어린이집 갈 때 메고 가는 거야. 네. 처음에는 잘 들으려 하지 않는 아이들도 의성어부터 쉽게 시작해서 정답을 맞추는 경험을 하고 나면 아이들이 흥미를 가지게 됩니다. 그때 어휘와 문장을 점점 확장해서 말인데 줄무늬가 있는 말이야. 공사하는 차인데 흙을 퍼 올리는 차야. 코에 뿔이 있는 소야. 점점 아이는 퀴즈에 흥미를 가지게 되고 엄마나 선생님의 말을 잘 듣고 정답을 맞추려는 노력을 하게 될 것입니다. 아이가 익숙해지면 역할을 바꿔서 아이에게 문제를 내라고 하면 표현 언어에도 좋은 활동이 되겠죠.